네, 백운기의 시사 1번지 2부 시작하겠습니다. 매주 화요일에 만나는 분이죠. 탐사보도 전문기자, 뉴스버스 발행인 이진동 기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소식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 뭐 요즘 핫 이슈가 이제 이준석 대표하고 그 윤석열 후보 간의 충돌, 갈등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쪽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걱정을 많이 할 거고, <laughs> 그래서 그 언론 쪽에서 윤석열 후보 쪽에 선 뭐 언론들 같은 경우 이준석 후보에 굉장히 또 비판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많이 하죠. 윤석열 후보의 선 언론이 있어요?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근데 잠깐만요.
예,
언론이 사실 이제 옛날에 우리는 우리 이진동 기자나 저나 기자 생활할 때 언론은 불편부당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예.
동아일보 사실도 불편부당이죠.
다 거의 그런 내세우고 있죠.
예,
저희가 한국일보 있을 때도 사시 중에 하나가 불편부당이었습니다.
불편부당인데 불편부당한 한쪽 편도 들지 않고 한쪽 무리도 이렇게 뭐 당도 따르지 않고 이런 공정 정 중립 이런 공정 이런 얘기를 하자고 하는 건데 요즘 보면 <laughs> 불편부당하지 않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또 방송은 이 공중의 또 재산 이걸 이용하기 때문에 또 그런 측면이 더 강조되는 반면에 이제 신문은 또 언론사이지만 개인 기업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론이 어떤 불법 부당해야 되는 건 맞지만 신문 같은 경우는 자기 그 이제 사설로 입장을 또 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명확하게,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정말 아무 우리는 중립을 지키고 정말 객관적인 듯이 할 게 아니라 사실 밝히고 하라는 거죠.
지금 미국 같은 데는 그렇게 하잖아요. 아예 후보 지지 딱 하고 우리도 그렇게 딱 까놓고 했으면 더 좋겠어요.
그렇죠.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설에 분명하게 우리는 왜 이래서 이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하면 그걸 감안해서 독자들이 보잖아요.
예. 예. 아닌 것처럼 해놓고 실제로는 쭉 기사는 그쪽으로만 분석하고 그것만 싣고 그건 좀 국민을 속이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예, 예. 저도 그런 부분이 좀 문제라고 봅니다. 그런데 기사를 읽어보면 <laughs> 그렇게 이제 누구를 지지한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저희들이.
예.
근데 그거를 사설로 이렇게 명확하게 밝혀놓고 한다면 그걸 보는 독자 입장에서는 아, 저 신문이나 이쪽은 그렇구나, 저런 생각을 하구나, 라고 이렇게 감안해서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은 뭐 어디 섰다고 본인들이 얘기 안 하니까 <laughs> 우리 이진동 기자도 어디 섰다고는 얘기하지 마세요.
네. 아, 저는 뭐 정말 불편부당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요.
<laughs> 예.
예, 계속하시죠.
그런 노력, 이제 저희가 한 게 이제 제가 원래 기자 생활 할 때부터 기자들에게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아, 정치적으로 입장을 다 가질 수 있다. 근데 그건 투표행위로 하고 기사는 가급적 자기의 생각이나 이걸 배제하고 드러난 팩트에 기반해서 판단해라.
그렇죠.
이렇게 저는 이제 과거에도 했고 저희 뉴스버스도 지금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지금 이 와중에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셨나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준석 대표 윤석열 후보 갈등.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굉장히 이제 그 국민의힘 내부에서 국민들 지지를 11% 받았는데 당심에서 밀려가지고 경선에서 떨어지신 분이 있잖아요.
홍준표 후보.
예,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 지금 이제 그 청년의 꿈이란 그 청문홍답도 하고 홍문청답도 하고 해서 청년의 꿈이란 이런 사이트를 운영 중이신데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건 그거예요.
청문홍답이라고. 예. 예. 예.
그 청년들이 굉장히 홍준표 의원에게 또 반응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 나타난 청년 민심, 2030의 민심은 뭔가, 그리고 그 2030 민심을 지금 뭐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가 잘 반영하고 있나, 이게 궁금했거든요.
예. 그래서 홍준표 후보 인터뷰 하셨어요?
인터뷰를 요청을 드렸죠.
예.
요청을 드렸는데 물론 거절을 당했습니다. <laughs> 지금 당장 나설 기회가 나서면 안 되겠다. 나설 타이밍도 아니고 적절치 않다. 이렇게 해서 실패는 했는데 여러 가지 지금 국민의힘 상황에 대해서 선대위 상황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오늘 아침에도 당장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사면 초과에 몰리는데 이준석 대표를 핍박해가지고 선거를 이길 수 없다.
예.
이런 얘기도 오늘 아침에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런 부분, 그러니까 선대위가 일사불란하지 않고 집약 집중되지 않다. 그래서 뭐 분산돼 있다. 이러면 선거 이기기 힘들다. 그래서 그 판을 빨리 빨리 조정을 해야 된다. 선대위를 그러니까 뭐랄까 개편을 하든지 해서 그 일사불란의 집중도를 높여야 된다. 뭐 이런 취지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그 타이밍으로 연말까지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선거 자체가 치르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를 좀 하셨죠. 네.
인터뷰했을 때 어떤 점을 가장 강조를 많이 하시던가요?
그 부분이 지금 상황이고 또 하나는 이제 윤 후보 가족 리스크 결국은 후보를 보고 찍어야 되는데 이 가족 리스크가 상당히 그 후보에게 이 손이 가는, 그러니까 지지하기 어려운 이런 그런 리스크들 아니냐 이런 걱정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네.
전화로 만났습니까? 아니면 직접 전화로?
전화로 했죠, 전화로. 예.
혹시 뭐 녹음 뭐 이렇게 인터뷰 들려줄 수 있습니까?
좀 녹음은 안 했고요.
안 하는 조건으로 하셨나요?
그리고 사실은 인터뷰 <laughs> 내용도 그게 인터뷰가 아니고 제가 인터뷰 요청 드리기 위해서 전화를 한 거였고, 그러니까 비공개 얘기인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이제 지금 잠깐 앞에 서두에서 좀 꺼냈습니다.
아, 예. 그러면 그 중에 녹음을 공개하지 않기로 한 겁니까?
네. 예.
아니면 인터뷰 자체를 뭐
녹음 자체를 하지 않기로 하고,
인터뷰 내용도 공개 않기로?
아니 인터뷰 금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정도?
예, 그 정도고.
예.
그러니까 우려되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 다소 이제 전하다 보니까 조금 직설적인 얘기도 있고 꺼내고 그랬는데 그런 이제 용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녹음으로 나가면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궁금한 게 홍준표 후보가 지금 이제 청문홍답 그리고 이렇게 짧게 임팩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이렇게 하는데 적극적으로 윤석열 후보를 돕는 것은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지난번에 승복선언할 때 경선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 그걸 강조했는데 지금 본인의 역할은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을까요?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선대위가 구성이 안 되고 처음에 이제 이준석 후보가 지방 자맹을 하면서 그 난항을 겪지 않습니까? 그때 홍 의원하고 윤석열 후보가 한번 만났잖아요, 점심자리에서. 그러면서 김종인 위원장이 이제 선대위 합류가 됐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자기가 선대위 구성의 역할을 했다. 왜냐하면 김종인 위원장과 홍준표 의원은 둘 중에 한 사람만 그 선대위에 들어가서 이 그 지휘봉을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들어오면 한 사람 못 들어오는 관계니까. 그래서 그때 홍 후보와 홍 의원과 이렇게 만난 것으로 인해서 김종인 위원장이 선대위 합류 결심을 했다. 그거는 선대위 구성에 내가 역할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점에서는 그러니까 뭐 완전히 방관자는 아니고 어떤 정권 교체란 큰 틀에서는 자기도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취지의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혹시 본인한테 이번 대선에 찬스가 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그건 그러니까 지금 시점상 그건 쉽지 않은 거고요. 홍 의원도 아마 그건 그때 그 청문 홍답에 그 하늘의 뜻 뭐 이런 식으로 답을 <laughs> 달지 않았나 싶은데, 예, 그렇게까지 생각하셨습니까? 또 설령 그렇게 생각하신다 한들 뭐 <laughs> 외로 표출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인터뷰를 안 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혹시라도 이 어려운 국면에서 더 상황이 어려워지고 나중에 그 좋지 못한 결과가 왔을 때 그걸 책임론을 뒤집어 쓸 수 있잖아요.
예.
그 점을 우려한 것 같습니다.